안녕하세요. 26번 복음 환호성입니다. 여기서 보면 네, 이렇게 오른손은 상승을 하는데 왼손은 하행을 하죠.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이렇게 멋있게 네, 이렇게 확장돼서 그렇게 들리거든요. 그래서 그걸 잘 들어주시고 네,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요. 다시 한번 네, 다시 한번 또 반복이 되죠. 굉장히 이렇게 퍼져나가듯이 음역대도 올라가고 내려가고 네, 그 음역 굉장히 벌어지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느껴주면서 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마무리하고 한 번 더. 그 다음 네, 이렇게 알렐루야를 굉장히 귀엽게 네, 특징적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으니까요. 그래서 액센트가 붙어 있어요. 네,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